오늘 착용할 액세서리 미쳤다! 이거 아리아나 그란데 목걸이잖아.
맞아요.
맞아요.
열을게요.
네. 액세서리도 너무 예쁩니다. 오케이. 준비.
출발해 볼까요?
갈 준비 완료! 아니, 준비가 완료인데. <laughs> 준비 갈 완료! 출발!
가세요.
아, 머리를 이렇게 묶었어도 예뻤겠다.
응. 아니요, 언니.
너무 신부야?
네.
오케이. 그 다들 나 결혼하는 줄 알더라?
어. 그거 인스타 사진 보고?
어, 웃겨.
공주다, 공주. 공주다. 봐봐요, 언니 똥 컸으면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똥머리 할 거였어.
그러네. 그러네. 똥 껐으면 진짜.
봐봐, 여기 이렇게 있었어.
근데 우리가 약간 중국 무협 만화, 무협지에 나오는 그런 머리일 것 같다.
언니. 어, 어, 어.
이거 무협일 수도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늘 드레스에 딱 맞게, 최적화하게.
굿!
갈까?
갑시다! 아, 드디어 끝났다.
보고.
헤매가.
장장 세 시간을 이렇게 해야죠.
쉽지 않아.
정성을 쏟았죠.
결혼하시는 분들 대단.
엥?
드레스가 없어졌어. 나 근데 너무 편해. 살 것 같아, 진짜. 내 세상이야. 이거 입고 어떻게 한 시간을 더 기다려. 나 김밥 먹을래, 이제. 아, 진짜 드레스 벗으니까 이렇게 살 것 같네. 와, 진짜 너무 살. 근데 살 잠깐만.
허물.
나 진짜 그만 먹어야겠다. 그만 먹어야겠다.
다 먹어놓고 그만 먹는데.
아,
자세를 좀 보여줘요.
있었는데 없었어요. 왔다.
유에스비에다가. 근데 안에 있는 자료 싹 들어가면 어떡해.
와, 아바라 미쳤다. 와, 너무 맛있어.
우리 언니 다이어트 했었어가지고 모든 미각 맛을 잃었었어. 그래서 지금 아주 예민해졌어.
스태프들이 못 먹게 해요.
그치? 얘기해야 돼. 못 먹은 얘기 언니 안 돼.
아예
먹어. 당 떨어져. 이거 이따가 언니 일 부 끝나고 먹기로 하는 거 어때요?
알았어.
일 부 끝나고 내가 챙겨놓을게요. 이거 이 부 끝나고.
꽃도 한 통 다 먹었으니까.
이거 보세요, 이거.
초코하임은 내가 먹어버렸네.
빛이 많이 나네, 우리 언니.
우수 연기상 시즌제 드라마 부문 여자 후보부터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.
난 언제나 내가 최우선이야.
칠 인의 부활 이유비.
이건 네 죗값 치른 거야. 잘 가.
이공이사 에스비에스 연기대상 우수연기상 시즌제 드라마 부문 여자 우수상은 축하드립니다.
이유비 씨는 칠 인의 부활에서 비밀에 휩싸인 한 모네 역에 완벽히 녹아드는 큰 존재감을 뽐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이유비입니다. 아, 작년에 탈출로 우수상 받고 올해 부활로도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기뻐요, 지금.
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 누구세요?
아, 죽겠다.
<laughs> 어디 가셨어요?
아, 수족냉증. 발이 너무 시려워요. <laughs> 너무 웃겨. 매니저님 저거 들고 있는 거 봐. 아, 난 결혼은 못할 것 같아. 드레스 입고 하루 종일 못 있을 것 같아. 나는 한복 결혼식을 올려야겠어. 아니다, 아니다. 나 칠 인의 부활에서 한복 결혼식 했었잖아. 최악이야. 절대 안 해. 고생하셨습니다.
먹느라 못 찍은
너무 없다.
나, 남은 잔애들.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, 그치?
그러니까.
맛있어요. 진짜 삼 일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아.
자주 오시네요.
희아님? 감사합니다. 고추 한 입.
청양고추도 잘 먹네.
대기실에서 진짜 웃겼어. 춤출 때. 드레스 벗고 이거 꺼내서 어?
춤출 때? 나
지금 딱 밤비다. 지금 딱 밤비다.
똑같은 표정.
어.
귀여워.
지금 헤어스타일 완전 지금 똑같아요, 언니.
마지막 남은 안창살 누가 드세요?
전 방금 먹어서 괜찮아요.
드세요. 많이, 저도 많이 먹었습니다.
드세요. 감사합니다.
와, 안창살 미쳤다.
진짜 맛있다.
매운 것도 잘 먹는 여자 어떤데?
좋은데 매력 있는데? 청양고추 먹는지 몰랐네? 나 매운 거 못 먹는 줄 알았어. 언니 매운맛 좀 보여줘요.
내가 캡사이신은 못 먹고 청양고추는 잘 먹어.
응.
아, 된장찌개 미쳤다.
미쳤다, 이거 정말.
와, 물김치도 미쳤어.
지금 겨울철에 나는 것 같아.
와, 이 물김치.
물김치 두, 두 통째야.
아, 여기다 소면 말아 먹고 싶다.
그치? 국수소면.
아, 배불러. 오늘 너무 행복했다. 덕분에.
행복했다.
우리 최고의 스태프들 덕분에 너무 행복했다.
감사합니다. 고맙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후회해주셔서 사랑합니다. 이유비 추앙한다.
아! <laughs> 사랑합니다.
정말 오늘 예쁘고.
당근이들. 안녕, 다들 굿밤. 오늘의 하루 끝.